Salt and Sacrifice 파수꾼의 동굴의 보스몹 보닌 테네브레 공략 시작합니다. 얘 같은 경우가 조금 유명하죠? 어렵기로. 근데 뭐 유명 마법사는 체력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잘 굴러서 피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너무 쫄지 마세요. 얘, 얘도 패턴만 파악하면은 그렇게 어렵, 어렵지 않은 보스입니다. 완벽하게 파악하면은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전에 <laughs> 고상검사할 때 제 패턴은 미리 알고 있어가지고 연습을 딱히 안 했는데 그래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저번 회차에서 워낙 얘한테 많이 죽었기 때문에. 네, 가서 바로 잡아보죠. 방금 한번 들어가자마자 죽었는데 패턴 연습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저 양 죽으면은 바로 가볼게요. 저기 아주 에바다. 돌진은 쉽고 패턴부터 보여드릴게요. 저거 칼 공중에서 날리는 패턴, 이거는 보고 피해도 돼요. 이거는 한 대 때리고 굴러도 되고요. 두 번 때리면 돼도 이거는 그냥 제일 쉬운 패턴이고요. 이게 좀 어려운데 이거 천천히 구르면 피해져요. 저것도 약간 좀 까다롭죠? 구르기 속도가. 저건 내려가는 거 보고 구르는 게 좋죠? 일단 물약 좀 먹고 패턴부터 보고 갈게요. 설명드리고. 이건 두 방 쏘고 그 다음에 굴러라. 천천히. 두 방 쏘고 그 다음에 구르면 안 맞는다. 이거는 쉬운 패턴이고요. 쉬운 패턴이에요. 아주 쉬운 패턴이죠. 저거는. 이건 한 번 더 때리는데 아주 끊어서 천천히 때리기 때문에 때리는 거 보고 다 천천히 구르면 됩니다. 너무 빨리 안 구르면 돼요. 어이구, 저거는 두 번 구르면 되고요. 아니면 내려가는 거 보고 구르거나. 이것도 두 번, 다시 두 번 때리고 지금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때립니다. 한 번, 두 번. 굴르기만 잘하면 피할 수 있어요. 돌진은 뭐 알아서 피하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냥 천천히 보고 구르면 돼요. 너무 급하게만 안 구르면은 얘는 위험하지 않습니다. 하나, 둘. 이거랑 이게 다들 타이밍이 조금씩 어긋나가지고 얘가 타이밍을 일정하게 안 해가지고 어려운 거지 보고 충분히 피할 만합니다. 이것도 좀 어려운 패턴이 안 겹치네. 이것도 이렇게.
하나, 둘. 이건 보고 피해도 돼요. 아니면 대충 감 잡아서 피해도 되고요. 저거 날라오는 공중에서 뿌리는 것 때문에 죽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저거는 워낙 쉬-, 쉬우니까. 구석에서 싸우면 당연히 안 좋고요. 가운데로 몰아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저거는 웬만하면 안 맞죠? 저것 때문에 초반에 검기 날리는 것 때문에 초반에 많이 죽는데 저것도 익숙해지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 둘. 까버리지. 내리고, 내리고. 예, 그림자로 아래로 들어가는 것만 좀 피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내려갈 때 너무 빨리 구르지만 않으면 돼요. 지금처럼 내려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피하면 죽지 않습니다. 어, 체력이 너무 없는데 그냥 잡아버릴게요. 어, 죽었네? <laughs> 방심하다 이렇게 죽을 수도 있죠. 딜 자체는 세요. 저 검기 날리는 패턴이 다단히트로 맞기 때문에 딜 자체는 굉장히 셉니다. 하지만 검기 날리는 패턴을 제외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번에 가서 그냥 잡아버릴게요. 애들 잡아서 분노 채우고 가면은 좋죠. 어? 잡아버리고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썰어버리면서 분노 채우면서 올라갑니다. 여기에 아이오니아 강물도 있으니까, 어, 뭐야, 여기서 뭐하고 있어? 아이오니아 강물도 먹어주고요. 요 위에도 있죠? 빨리 올라가야 돼. 지금 한눈 팔고 있을 때 말이야. 하지만 맞았어. 바보같이. 물약 하나 먹고 들어갑니다. 양이 없다. 좋아. <clears throat> 일단 쏠 때부터 챙기죠. 죽으면 낭패니까. 하나 둘, 하나 둘. 피하기 쉽죠? 내려가는 거 보고 피하면 돼요. 이때는 때려주시고요. 하나 둘, 천천히 때린다. 돌진 가운데로 몰아줍니다. 피해주고 가운데로 올래? 와줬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피하고 이런 식으로 타이밍만 맞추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 둘이죠? 돌진. 오케이, 스턴이죠?
찍어버리, 어, 못 찍었어. 시간의 단검으로 바꿀게요. 잡는 게 목, 패턴은 다 보여드렸으니까 잡는 게 목적이다. 이렇게 겹치면 한 번 더 구르세요. 그러니까 하나, 둘, 저 타이밍 못 맞춰가지고 검기가 한쪽으로만 네 번 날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한 번 더 구르면 됩니다. 저처럼 구르기 속도가 좋다면은, 아니면은 맞을 수도 있는데 죽진 않을 거예요. 여기서도 이렇게 하나, 둘, 좋아. 지금 겁니다. 어! 벌, 겹쳐라. 오케이, 겹쳤다. 돌, 돌겠지? 어? 안 도네? 찍어버리지. 오케이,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느려지게 만들고 잡으면은 아주 쉽다. 얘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식으로 패턴이 익숙해지면은 오히려 쉬운 보스예요. 패턴이 익숙하지 않을 경우에만 좀 어렵고, 패턴이 익숙해지면은 오히려 쉽다. 구르기로 잡는 게 아주 편한 보스입니다. 그러면은 이름 까먹었는데 그림자 유명 보스 공략 마무리 합니다.